탄젠트 함수 진짜 쉽게 설명해 볼게. 근데 탄젠트 함수를 알기 전에 먼저 하나 알아둬야 될 개념이 있는데, 자, 봐봐. 예를 들어서 영 점 일분의 일, 이거 얼마야? 이거 십이지. 영 점 영일분의 일은? 이거 백이지? 영 점 영영일분의 일은? 이건 천이지? 자, 그럼 이렇게 무한대로 가다가 이 수가 굉장히 영에 가까워지는, 어, 영은 아니지만 일단 영에 거의 가까워지는 형태가 됐다고 생각을 해봐. 자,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큰 수가 되겠지. 분모가 영에 가까워진다는 건 굉장히 큰 수가 된다. 우선 이것만 기억해 놓고 있어. 여기에 내가 반지름이 일인 단위원 하나를 그렸어. 이 단위원 안에 삼각형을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각 세타가 커질 때 어떻게 되는지, 탄젠트의 값이 어떻게 되는지 변화를 관찰하면서 한 번만 보자. 이 안에 값이 세타라고 했을 때 탄젠트 세타는 이거분의 이거니까 탄젠트 세타가 x분의 y라는 건 다 알고 있지? 그러면 세타가 커질 때 삼각형의 모양에 따라서 x랑 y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관찰해 보자고. 자, 먼저 삼각형이 이것보다 더 각도가 작을 때는 x의 길이가 일이야. 그치? 근데 각도가 조금씩 커질 때 x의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 잘 관찰해봐. 각도가 커지면 x의 길이는 이만큼에서 이만큼, 이만큼 이렇게 점점 짧아지고 있지. 자, 이거를 편의상 일에서 영으로 가는데 그 중간 과정인 이분의 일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해볼게. 자, 그럼 y의 길이는 어떻게 돼가고 있어? 지금 처음에는 이 길이가 짧았지만 점점 이렇게 길어지고 있지. 이건 마치 영에서 길이가 일에 가까워진다고 볼 수 있는 거지. 이 중간 과정인 이분의 일을 넣어줄게. 자, 그러면 각도가 더 커져서 삼각형이 이 사분면으로 넘어갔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관찰해보자. 자, x의 길이를 관찰해봐. 자, 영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길이가 점점 길어지고 있는데 음수 방향으로 길어지고 있으니까 마치 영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가는, 가고 있는 과정인 거지. 자, 한편 y의 길이도 관찰해봐. 길이가 지금 점점 짧아지고 있지. 일에서 영까지. 그리고 기, 길이가 지금 양수야. 일에서 이분의 일을 거쳐서 영까지. 자, 이제 삼, 사분면으로 넘어가 보자. 자, 삼, 사분면에서도 또다시 x만 관찰해봐. 지금 x가 처음에 이렇게 길었는데 점점 짧아지고 있지? 마이너스 일에서 영으로 가고 있어. 자, y는 어떻게 되고 있어? y는 짧았던 게 점점 길어지는데 음수 방향으로 영에서 마이너스 일에 가까워지고 있지? 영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자, 이제 마지막 사사분면 가볼게. 다시 x의 길이 관찰해봐. 이랬던 길이가 이렇게 점점 양의 방향으로 늘어나고 있어. 영에서 이분의 일, 일까지 늘어나고 있어. y는 마이너스 일에서 길이가 점점 영으로 줄어들고 있지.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에서 모두 관찰을 했고 x분의 y가 탄젠트인 거잖아. 그러니까 일분의 영, 이게 탄젠트라고. 일분의 영은 그냥 영이잖아. 그래서 영이라고 써주고 이분의 일분의 이분의 일은 일이잖아. 일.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게 문제인데 이게 영분의 일이지. 자, 영분의 일은 아까 뭐라 그랬어? 영분의 일이라는 건 사실 없는 수지만 분모가 영에 가까워진다는 거는 굉장히 큰 수라고 했지. 그래서 얘가 무한대까지 가는 거야. 영분의 일이어서. 자, 우리가 이사분면에서 관찰을 했을 때도 처음에 x분의 y에서 x가 굉장히 작은 수였어. 근데 지금 얘는 음수 방향으로 작은 수고 얘는 큰 수잖아. 자, 그러니까 음수야. 근데 지금 보면 비율이 되게 작은 놈분의 큰 놈이니까 되게 작은 음수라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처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분의 영이니까 얘는 영. 자, 그 다음에 삼, 사분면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분의 영이니까 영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일이고, 그 다음에 다시 분모가 영에 가까워지고 있지. 이거분의 이거니까 그 비율로 봤을 때 굉장히 큰 수인데 지금 음수분의 음수잖아. 그래서 음수분의 음수인데 또 다시 무한대가 된다. 그래서 실제로 영은 마이너스 영 점 엄청 작은 이런 수인 거지. 자, 그 다음에 다시 사사분면으로 넘어오면 지금 이거분의 이거는 일단 양수분의 음수니까 부호가 음수겠지. 근데 보면 x 대비 y의 비율이 굉장히 크잖아. 그러니까 부호는 음수인데 굉장히 큰, 절대값이 굉장히 큰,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다. 그 다음에 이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거는 마이너스 일이지. 마지막 일분의 영은 영이잖아.
자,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그래프로 그린 게 탄젠트 함수 그래프야. 요 선들을 기준으로 각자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이었잖아. 그거를 요 아래 탄젠트 함수 그래프로 그려볼 거야. 자, 일 사분면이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잖아. 그래서 영부터 무한대까지 올라가는 거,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근데 이분의 파이가 됐을 때는 이게 영분의 일이라서 정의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점근선을 그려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 사분면에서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 있을 때는 엄청 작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영까지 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고. 그 다음에 다시 삼 사분면에서 영부터 다시 무한대로 가고 있지? 역시 여기서는 정의가 안 되니까 이렇게 점근선을 그려주고 이렇게 다시 급격하게 올라가는 거고, 마지막 사 사분면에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영까지 가니까 다시 이렇게. 그래서 같은 모양이 반복되는 어, 이, 이게 한 주기가 된다고 볼 수 있겠지?